여러분, 혹시 자녀분이나 손주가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살고 있습니까? 오늘은 요즘 젊은 세대들이 겪고 있는 원룸 관리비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사는 이십팔 세 직장인 박건호 씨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일월에 원룸에 들어갔는데 입주한 지 이 주도 안 돼서 세탁기가 고장났대요. 당연히 집주인한테 수리해달라고 했죠. 그런데 돌아온 대답이 뭐였냐면요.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원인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비용을 낼 수 없다는 거예요. 당장 빨래를 해야 하니까 박 씨가 직접 사설 수리업체를 불렀습니다. 수리비가 사십만 원이 나왔는데 결국 집주인이랑 반반씩 나눠서 이십만 원을 냈대요. 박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매달 관리비를 꼬박꼬박 내는데 고장나면 왜 세입자가 먼저 돈을 내야 하나. 관리비에 뭐가 포함되는지 설명을 들은 적도 없다. 비슷한 사례가 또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 오피스텔에 사는 분인데요. 입주하기 전에 보니까 에어컨이 심하게 오염돼 있었대요. 청소업체가 와서 보더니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쓰지 말라고 할 정도였답니다. 집주인한테 알렸는데 교체가 안 됐대요. 그래서 지금도 모기랑 피부질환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본인이 직접 환풍기 필터를 사서 달고 살고 있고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매달 관리비를 내는데 정작 집 안 시설에 문제가 생기면 세입자가 알아서 해결하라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요. 원룸이나 다가구 주택은 공동주택관리법 적용 대상이 아니래요. 그래서 관리비 항목이나 산정 기준, 관리 범위에 대한 규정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아파트는 관리비 명세서가 나오잖아요. 뭐에 얼마 썼는지 다 나오죠. 그런데 원룸은 그런 게 없어요. 집주인 마음대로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 분쟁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주택임대차 분쟁 조정 신청 건수가 이천이십 년에 사십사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백구 건으로 늘었어요. 오 년 새 칠백 건 가까이 증가한 겁니다. 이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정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해 구월에 원룸 관리비 문제 해결을 위해 제도 개선을 검토하라고 지시했고요. 국회에서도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심사 중입니다. 원룸이나 다가구 주택도 관리비 총액과 항목별 산정 기준을 계약서에 의무적으로 적도록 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혹시 자녀분이나 손주가 원룸에 살고 있다면 한번 물어보세요. 관리비는 얼마 내는지, 혹시 시설 고장나서 억울하게 돈 낸 적 없는지요. 그리고 새로 계약할 때는 꼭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세요. 관리비에 뭐가 포함되는지, 시설 고장나면 누가 수리비를 내는지 계약서에 명확하게 적으라고요. 입주할 때 사진도 찍어두고 문제 있으면 바로 집주인한테 알려서 기록을 남겨두라고 하세요. 우리 자녀들이 억울한 일 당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챙겨줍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